어, 네, 안녕하세요. 파인애플 쿠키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음, 쉿? 아니, 저, 붉은 골렘 님, 이제 레드 스티브님, 이제 그렇게 이름을 바꿨어요. 이렇게 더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오늘은 지구 멸망 모드를 할 건데요. 당장 들어가도록 하죠. 지금 하늘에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뭐, 진격의 거인 노래도 아니고 뭐야. 따다다다다다다다. 님 빨리 생존하세요. 일단 저 기다리지 말고 다 꺼내지 말고요. 아이템 한 개도 안 꺼냈죠?
네. 나와.
기다리세요.
잠깐만.
네, 들어왔습니다. 오, 깜짝이야. 이거 뭐야? 땅이 왜 이래?
네?
땅이.
용암 보이게 할게요.
우와, 무서워라.
무섭게 하려면 용암이 보이게 해야죠.
님 화면이 왜 이리 저가 어두울까요?
그거 다 그 용암 때문이죠.
아, 맞네. 멸망 모드니까. 님은 밝아요? 님이 렉인가?
아니에요.
님이 렉 걸린 것 같네요. 그렇게 밝을 리가 없는데. 님 빨리 생존하세요. 일단 아니다.
저, 저 칼을
곡괭이 님 있어요, 거기?
일단 곡괭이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어야 돼요?
네. 지금 조각대 만들고, 지금 조각대 만들 거예요. 어, 조각대 여기 놔둘게요.
네.
음, 어디 갔지?
아, 저 여러분, 제, 동, 제 동영상 봤으면 키키라도 댓글 한 개만 달아주십시오. 저희는 큰 힘이 됩니다.
네. 여기 곡괭이 어디 있습니까? 국회의님.
저한텐 곡괭이가 없습니다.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닭이라도 처치를 하겠습니다. 뭐, 사랑의 매를 드리겠습니다. 닭한테.
사랑의 매가 아닌 죽음의 매 아닌가요?
네, 맞아요. 야, 닭아 밀지마. 뭘 그래 했대. 어디 있...
님, 그러면 가다가 구멍이 한 개 빠져 있을 거예요.
네.
어, 님, 그,
왼쪽입니까? 오른쪽입니까?
님이 알아서 보세요. 어쨌든 구멍 한 개가 빠져 있을 겁니다. 그 구멍 안에 횃불 좀 던져주세요.
네. 어디 있지?
저기 물에 있는 쪽입니까?
아마도 그럴 거예요. 아니에요. 위로 올라갈 거. 물건 좀. 아니다. 쌓고 가자 그냥.
눈 쪽?
아닙니다. 안 던져도 돼요. 그냥. 자, 쌓고 올라갈게요. 됐다.
아, 저기 있네요.
아, 이제 안 줘도 되는데.
아, 아니네요. 어차피 아니에요.
님, 일단 돌을 최대한 많이 캐야 돼요.
왜 이렇게 어렵지, 여기? 아, 저기 있네요.
혹시 아직도 멸망 벌써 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
어, 아빠 어디 갔지? 아빠 내가 죽였단다. 우리 엄마까지 이제 죽여주마. 아빠는 엄마인가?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는 식량을 구할게요. 일단 고기는 드릴게요. 어디 있죠?
됐고 삽이나 주세요. 아니다. 곡괭이. 음, 아닙니다.
어, 여기 있네요.
안 줘도 돼요.
드리겠습니다.
안 줘도 됩니다. 저 나무, 저 돌곡괭이 있습니다.
또 돌 좀 캘게요.
내 쪽 말고요. 님 쪽으로 가세요.
저 이쪽에
님 가다 석탄 발견하면 저, 좀 말해주세요.
네.
님 뭔 노래야. 참 신기하네.
<laughs> 신기하게 놀라.
호미. 오, 오, 석탄이다.
진짜요?
좋았어. 또 있네, 석탄.
그, 난 쿠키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쿠키님만 믿고. 아, 왜 때려요?
저 올라갈 건데.
아, 그래요? 어, 석탄이다.
조합대가 살짝 위에 있어서.
석탄이다, yes.
아까 내가 발견한 건데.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제가 그러면 횃불을 만들겠습니다.
저도 횃불을 만들겠습니다.
만들었습니다. 여덟 개.
좀 횃불 좀, 횃불로 불 좀 켜주세요.
네. <laughs> 지금 붙이자마자 바로
어, 죄송합니다. <laughs> 석탄을 좀 캔다고요.
여기 해놓을게요.
네. 광물도 중요한 거니까.
당연히 중요하죠.
자원이 중요, 자원, 자원이 나쁩니다.
어쨌든 빨리 여기 용암을 세우기 전에 집을 만들고 해야 됩니다.
네.
오, 철!
네. 오!
오, 많은데? 한두 개가 아님.
진짜요?
오, 진짜 많아.
운 좋군요. 쿠키님. 저 올라가겠습니다.
올 필요가 없는 것 같네요.
왜요?
다 먹었어요.
몇 개 정도가 됩니까? 아, 내가 파던 곳이네. 아니야?
나도 또 여기 지나가다 철 발견했었나? 아, 제발 있어라. 저, 님, 아직 해린이 있어요, 집에?
네? 네?
님, 해린이 있어요? 아, 님들아, 죄송하지만 해린이는 애긴데 우리가 돌봐줘야 돼요, 지금.
네.
아야, 오지마.
아, 죄송합니다. 저 돌곡괭이를 만들어야겠어요.
만들 것이지 왜 나한테 와서 구걸이야.
돌곡괭이를 만들.
님, 내가 광산 캘 테니까요.
네.
님 위에서 좀 나무 좀 많이 캐오세요.
네.
지금 나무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네. 에... 또 오다가 철은 발견한 게 아니네.
어두운 곳이 지구 종말이군요. 근데 지구 종말이 다가가, 다가가고 있어.
혹시 용암이 보이면 살짝 보, 말해주세요.
네.
철 없었어.
해가 지고 있어요, 지금.
해요?
네.
그 인류 종말이 온다는 뜻인가?
아, 그건 아니겠죠. 음, 입구로 막, 막을까요?
아니요. 장난쳐요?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저 나가고 해야 되는데 왜 막아요, 쓸데없이.
막, 막았어요.
다시 뚫으세요.
잠시만요. 저 때가 어디 갔지? 아, 이거 있구나. 일단
저 엄청 많이 내려옴.
다락문을 만들어야겠어요. 다락문. 아, 나무가 부족해.
아, 석탄님, 밖에 나무 좀 캐오라니까요.
네.
나무 육십사 개만 캐오세요.
아, 그건 너무 많아요. 지금 어두워지고 있어. 제가 밤을 무서워하는 거 알잖아요.
그럼 평화로움으로 바꾸던가요.
모드 어떻게 바꾸죠?
잠시만요. 됐습니다.
아, 그래?
이제 절대로 몬스터 나오지 않겠습니다. 님, 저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다락문 만들어야 되니까 저.
저 철 두 세트예요. 지금 육십사 개짜리가 두 개 있거든요.
님, 일 편 마칠까요?
네?
네. 오, 여기 석탄 있네. 그럼 여기서 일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파인애플 쿠키였습니다.